동영상 눌러주고.
눌렀어요? 어,
잠시만.
걸레, 걸레 있어요, 거기?
아니.
걸레. 잠깐만요, 걸레. 어, 여기 막혔는데?
일단 저 끝에까지 물이 차있으면 여기를 다시 청, 여기가 막혔으니까 다시 청소해야 된다는 거예요.
응. 아, 이게 뭐 있네. 엄청 많다, 석회질.
근데 끝털이는 없잖아.
여기 있잖아, 봐. 휴지.
응? 이게 내 말 끝털이는 지금 물이 없지 않냐 이거지.
아, 없어요.
이거 온배관이고, 그지?
예,
그럼 여기 지금 이 앞에만 지금 막혀있는 게 또 있잖아.
거기가. 뭐 휴지가 있는데? 뭐야, 저거 휴지야?
오케이. 그럼 다시 또 하자. 계속 밀어내야 된다는 뜻이지. 알았어, 뭔 뜻인지. 밀어내기. 여기가 구배가 안 좋아서 그래. 그래서 밀어내는 수밖에 없네. 아, 구배가 안 좋네. 여기는. 그래서 일단 압력으로만 내려가는 거야. 여기는 원래 구배가 안 좋아. 그러네. 이걸 왜 이렇게 해야지? 저기가 높아버려. 저걸 자, 넣, 넣어줘봐.
저기가 저기니까.
이게 높아버리니까. 야, 그러면 꼭 이걸 이렇게 해야 되나?
그 내려, 잘라서 내려야지, 뭐.
아니, 자를 수 없는데.